우리 비투비는 인터뷰에서 가족 같다는 말을 참 많이 하셨는데요. 그러면은 이 비투비 안에서 엄마, 아빠, 그리고 오빠, 언니 역할을 하는 사람들을 좀 뽑아주세요.
와, 이거 진짜 데뷔한 지 한 1년 정도, 그죠?
네네.
1년 정도 계속 이 질문 받다가 진짜 오랜만에 받아본 질문이에요.
그죠?
맞아, 맞아.
이제 근데 좀 뭔가 바뀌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네.
사실.
바뀌다기보단 되게 뭉그러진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서로서로.
<laughs> 그 역할들이. 네. 옛날에는 이제 제가 약간 아빠.
네. 아빠.
아닌데, 삼촌. 놀고 먹는 삼촌.
<laughs> 뭐?
백수, 백수.
약간 백수삼촌 느낌.
그건 지금이고.
네.
<laughs> 그건 지금이고, 원래는 이제 아빠.
<laughs> 네, 네.
이제 민혁이가 엄마.
엄마. 현식이 형이 할아버지.
할아버지.
음악의 할아버지.
그리고 약간 창섭이가 약간 뭔가 얄미운 언니 같은 느낌.
예. 고모 같은 느낌.
언니 역할.
예.
고모, 고모.
그리고 프니엘이 강아지.
애완동물.
예.
애완동 반려견.
멍뭉이, 멍뭉이.
애완 강아지 약간.
네, 지금 저 개 같나 봐요, 제가.
<laughs> 그 말이 아닌데.
저 일훈이가 약간 총명한 아들 같은 느낌.
아,
저는 뭐 철없는 아들.
네.
막내.
사춘기를 겪고 있는 질풍노도의.
아들.
초창기에만 해도 그랬었거든요.
지금은 어때요?
네, 일단, 네.
이제는 다 이제 커서 다 자식들도 독립했고.
<laughs> 아, 맞네.
<laughs> 벌써 자가 독립시켰어.
저도 이제 독립시켜서 이제 그
네. 네.
네.
뭐야, 퇴직하고 나서 취미생활 즐기는.
네.
네.
그래서
공기 좋은데,
아.
PC방도 많이 다니고.
네, 공기 좋은데
네.
<laughs>
가가지고, 네.
네네.
그런 느낌.
아, 이제 조금 약간 여유가 있군요, 가장이.
네.
아, 그래.